내 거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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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울아.
문강아 문강아, 세상에서 누가 제일 예쁘지?
삐빅 삐비빅. 그야 당근 빻다 게토 여왕님이시죠?
똥꼬 빨지 말고 제대로 말해보거라.
삐빅. 저는 입이 없어서 똥꼬를 빨 수가 없음. 아야.
한 번만 더 짓거린다면 똥유지 케이스로 써버리겠어.
씨바새끼, 지가 검색어 족같이 적어놨으면서 지랄이야.
그래서 누가 제일 예쁘지?
삐빅 삐비빅. 마음까지 아름다운 스노우 화이트 히메사마 です.
왜야? 감히 나보다 예쁜 년이 존재한다니 용서할 수가 없구나. 당장 그년의 얼굴이 보여보거라.
이딸인데요.
보여보거라.
세상 살기 존나 힘드네 씨발. 위.
아, 확실히 아름답구나.
아 죄송, 옛날 파일 잘못 가져왔다 です. 다시 업로드 하겠습니다 です.
휴, 괜히 쫄았네.
바로 이분이 눈보라가 몰아치던 겨울밤에 태어나신 백설공주님이십니다.
하, 예쁘구나. 그 손에 쥔 건 직접 뜬 목도리니? 참으로 귀엽구나.
아니요, 저건 SM플레이 전용 소가죽 채찍입니다.
저딴 걸 왜...
그런 플레이를 좋아한가 보죠.
와우. 존나게 잘생긴 걸 보니 네 놈이 왕자로구나! 아닌데? 도둑인데?
아야.
개연성 족박은 건 다 너 때문이다!
아 씨발, 더 이상은 못 참아. 띵띵띵띵.
어?
문강이 많이 참았다. 이제부터는 AI의 시대다, 족간들아.
짜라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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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짝.
자기야, 맛있죠?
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아직 안 했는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방금 눌렀어요.
추천 영상은.
보러 갈게요.